趴下了，
오우!
走。
자, 또 knee kick 거리. 오, 오른손 들어왔습니다, 이번엔.
又是一膝。
쁘아까오가 knee kick으로 돌려주고 body kick까지 킥 캐치!
贴腿摔。
야, 이래야 재밌죠?
在上场的时候，第一局双方确实是把泰拳的这个味道完全打出来了。但是紧跟着节奏肯定是要比传统泰拳，应该是 用类似于气功的冲击波一样打回去。
양 선수 경기 시작 전부터 신경전이 치열하죠?
对，
啊，又来了，又来了！
와이크로 하고 있는 쁘아까오.
非常有意思。
啊！
에네르기파로 보답하는 살바도르 선수입니다.
所有的规则，所有的流派的 都在春节的擂台上 有所展现。
자, 쁘아까오에 대해서는 이미 너무나도 많이들 알고 계시죠?
所以我们就选了这个 在今天就 选了泰拳王波球对阵来自法国的迪伦萨 尔瓦多。
240승이 넘는 전설의 무에타이 파이터이고요. 그 상대인 딜런 사르바도어 선수 같은 경우엔 굉장히 또 유명한 킥복서 세계 챔피언 출신이죠.
这使整个这个昆仑决 的比赛比较更富有层次，从自由搏击
对，
52승 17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到这个 纯泰拳，再到综合格 斗。
자, 그렇게 1라운드 시작합니다.
全部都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那么今天我 们看这个纯 泰拳比赛，大家可以看到它的规则跟这个自由搏击和综 合格斗都不太相同。
저는 모든 투기 종목을 사랑하는 격투기 유튜버, 프로모터, 그리고 해설위원인 차도르입니다.
它比自由搏击的话会多了可以肘的这个 使用。
자, 1라운드부터 화려하게 킥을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이죠.
肘是泰拳里可能最凶 悍的打法， 大家可以看 这个，注意观察泰 拳手的肘法。
앞으로도 이렇게 화려하고 재밌는 꿀잼 격투기 영상 계속해서 올라올 예정이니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겠습니다.
但是呢，他不 能够使用摔法或者在地面上进行打击，然后跌倒了要爬起来， 被击倒可能还要被处罚。
자, 살바도르 선수 사우스포 스탠스를 구사하면서 킥이 나오면 같이 반격을 해주고 있죠. 계속 앞발을 먹어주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뒷손을 결국 노리겠다는 건데 셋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好， 大家看这两边都是这个泰拳打 法，但是呢，波球是 典型的这 个古典的 这个泰拳打法。
하단이랑 중단 위주로 공격을 해주면서 자꾸 신경 쓰이게 운영을 해주고 있죠.
这个 迪伦肯定用的是欧式的这个泰 拳打法，他 速度会 比泰拳要快。
하지만 쁘아까오 선수 맞으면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코너로 몰아놓겠다는 속셈이고요.
整个包括脚下的这种步伐的节奏都要快一些。而且现场我们是想 着这种特有的 泰拳的这种音 乐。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고요. 오, 바디!
哦，
자, 레그킥까지!
好，看拳很重，这边腿很重。
살바도어 선수 투지가 나쁘지 않죠?
我 们看波球的这个身体 状态啊，
하지만 knee kick 연속으로 들어갑니다.
对，非常强壮。
오,
对，非常强壮。
확실히 쁘아까오는 거리 조절을 굉장히 잘하네요. 자, 킥 캐치하고 knee kick까지 엘보!
哇，一个膝法啊，两个人互相用肘做了进攻。
对，泰拳手的话，这 个一贴身的时候，肘和膝都是他最凶悍的武器，
이렇게 쿤룬 파이트 같은 단체의 경우엔
对，
啊，常常比一般的这个有距离的更加 危险。
쁘아까오 선수가 전성기라고 평가받던 시절에 뛰었던 K1과는 다르게 knee kick이나 프론트 kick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啊，前面哈亚就曾经在这 个近距离的 时候用肘把打破了这个波球的脑袋。
그래서 쁘아까오의 주무기들을 마음껏 쓸 수 있죠, 이렇게.
对，在 波球的头上留下了数道口子。
자, 순간 뒷손 찔러봤지만 거리를 좁혀보는 딜런 사르바도어.
所以呢，用纯 泰拳打法的时候， 他们贴近的时候，裁判不会马上把他分 开，因为泰拳手的话 会用膝和肘在近距离攻击。
자, 엘보 돌려주려고 했지만 거리가 너무 멀었고요. 오, 이번엔 들어갑니다. 야, 역시 챔피언이다 보니까 만만치 않습니다.
对，他们有这种内围的技术。
자, 연속 knee kick.
对，内围的技术。啊，我们可能进入到现在就是所谓的内围，双方在 膝法包括手上的变换啊，一直 在变。
그동안 좀 중국의 유망한 킥복서들이 쁘아까오에게 도전장을 냈지만 좀
对，
就是为了让自己能掌握更有利的位置。
맥없이 쓰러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对，包括更容易发力。
그래서 쿤룬파이트는 좀 쁘아까오를 띄워주기 위한 무대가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오늘 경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수준 높은 파이터들도 붙여줍니다.
泰拳手的这 个膝法 实际上 是丰富多彩的。其实中国选 手掌握的常常是用正面的膝法，会比较常规。他们其实侧面各种在各种 状态下都可以发力。
슬슬 경기가 기울기 시작하고 있죠.
对，而 且他屈膝的这种角度啊，
Knee kick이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对，
자, 또다시 자, 바디에 데미지 있습니다.
如果是如果是 研究的比较 深的，他们在泰国也分流派，比如说这个 拳馆他们主攻膝法，另外一个拳馆主攻肘法。
살바도어. 일단 헤드 킥은 방어해줍니다. 어우, 밀려나죠?
对，
像主攻膝法的，他们的膝法钻的是非 常的 刁钻。
복부. 자, 또다시. 그리고 이게 정말 무서운 게 쁘아까오 같은 경우엔 복부 위주로 공격을 해주다가 상대방이 복부에 신경을 쓰게 되면 그때부터 안면을 또 공격을 하거든요.
非常 标准。对，你看 他在只要是内 围，他们基本上 会在一个合适的这个角度、合适 的位置，然后
저 수싸움에 엄청난
他们就是总能找到那个空当。
找到这个空当，并且他能发出力来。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哎，
对，一般人的话很难这么 近距离去发力。
오우, 뒷손. 자, 들어오라는 쁘아까오.
对，
도발하는 제스처를 또 취해봅니다.
啊，又 是一膝。
Knee kick, elbow 들어갑니다.
你看这个，我觉得近距离搏球在膝法上还是很占优势的。
살바도어. 자, 기회지만 쁘아까오가 knee kick으로 응수해줍니다.
啊， 刚才迪伦好像是有一肘，确实是明显打到了啊。
어우, 저거를 몇 번을 더 맞을 수 있을까요?
我总 感觉这种膝法迎击的这种膝
지금
对，他在 一个 很
法，
무리가 좀 가고 있는데 일단
肘，
哦，会很容易碰到对手的肘上啊。
그렇게 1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对，那他也 是防守。
초반에 딜런 사르바도어 선수가 압박을 좀 잘
对对，肘部防守是防守膝的一种方法。
对， 从第一局开始， 双方就 是把泰拳的各种技术都已经运用了，拳法、腿法、 膝法、肘法。
피해주면서 스텝도 밟아주고 자신의 공격도 펼치는 모습이 좋았는데 확실히 시간이 지날수록 쁘아까오가 거리를 찾아가면서 knee kick 위주로 경기를 풀어주고 상대방 바디에 데미지를 꽤 많이 줬었죠.
看一下慢动作，
啊， 这是明显拳法的快，
자, 초반에 이런 그림도 좀 나왔거든요. 딜런 살바도어 선수 경기 운영 자체는 나쁘지
啊，正蹬腿。
我们看到膝法直接就在肋 部冲着肋部就去了。
않았습니다만 확실히 저 바디에 대한 대비가 좀 덜 돼 있는 게 좀 변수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第 一局这个波球好像用了多次膝法。
그리고 딜런 사르바도어 선수 같은 경우엔 MMA도 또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啊，对， 第一局双方确实是把泰拳的这个 味道完全打出来了，但是紧跟着节 奏肯定是要 比传统泰拳五局的泰拳 节奏肯定是要快的。
그리고 MMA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또 UFC에서 활약하고 있는 정찬성 선수를 상당히 많이 도발했던 기가 치카제 선수를 킥복싱 경기에서 꺾은 적이 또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对，第二局、第 三局肯定是要加快节奏的。
이런 부연 설명이 있으면 또 경기를 보는데 재미가 또 배가 되니까 여러분들께 TMI 정보를 또 소개를 해드렸고요.
好， 我们来进入第二局的比赛。
자, 2라운드 시작합니다.
好，比赛开始了，看看他们这几段 是有没有什么变化。
오, 킥캐치 넘어뜨리고, Knee kick! 야, 근데 쓰러져 있는 상대 안면에 knee kick은 안 되죠, 쁘아까오.
这种连续的 动作也是很危险。
좀 경고가 필요할 것 같은데 바로 속형합니다. 저 knee kick이 만약 안면에 명중했다면 좀 실격이 나올 뻔할 만한 그림이
哦，你看很重的腿法， 互相来 一个，
迪伦很有个性啊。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对，很有个性。
其实近些年波 丘很少运 用他在出名的时候这种腿法了，
자, 킥을 굉장히 거칠게 주고받고 있습니다, 양 선수. 거리가 좁혀질 때마다 딜런 살바도어 선수도 훅이라든지 여러 공격으로 맞받아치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모든 수가 읽히고 있습니다.
技术相对更完整一些。
쁘아까오가 저게 무서워요. 자신의 공격은 명중시키지만 상대방의 공격은 잘 맞지 않습니다.
波球的后腿膝法频频得手啊！
그리고 무엇보다 킥이나 펀치 그리고 무릎의 높낮이가 자유자재로 오가니까 좀 머릿속에 헷갈릴 수밖에 없죠.
近身的膝法，
자, 또 knee kick거리. 오, 오른손 들어왔습니다.
好，又是一膝。
이번엔 쁘아까오가 knee kick으로 돌려주고 body kick까지 킥 캐치!
好，接腿接，
야, 이래야 재밌죠?
在摔倒的时候又接了一个腿，虽然扫空，但是这个动作很危险，对于在
확실히 세계 챔피언은 다르네요.
地面的人，
경기력에서 밀리고 있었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对。但是确实是有的时候选手形成这这种肌肉记忆以后，在训练的时候，它是形成这种组合动作，它会连带出来的。
자, 풋스위 나올 뻔했고요. 일단 거리 좁히고 다시 knee kick. 킥. Knee kick인 줄 알았는데 방금 헷갈리게 섞어주는 거 보셨습니까? Knee kick.
哦，又是近身 的膝法。
오, 엘보 돌려줍니다.
啊，看刚才的走法，离得近 多危 险！
对，
자, 쁘아까오 지금 한 대 맞았습니다.
如果这一肘如果打到鼻梁的话，或者是打到下巴的话，或者是眉骨这个正面的位
对，对，
야, 되게 경기가 특이하죠?
置，都有可能马上就会出现这种伤口。
보통 사우스포랑 오소독스의 경기랑은 굉장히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对，出现伤口。所以走势， 我觉得 在整个泰拳里头是最凶险的一种。
对， 非常的凶险， 而且它可能就是两个人距离这么近的时候。
쁘아까오가 완전히 경기를 리드하고 있고요. 물론 뭐 한 대도 안 맞으면서 갖고 논다 뭐 이런 일방적인 경기는 아니지만 계속 주도권을 쥐고 있고 자신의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 건 쁘아까오가 맞습니다.
啊，两个人确实是把泰拳的风味完 全打出来了。
자, 힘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습니다. Knee kick 연속.
今天波球好像制定的 技战术好像是，膝法比较多。
자, 피해주고 body knee kick으로 돌려줍니다.
对，然后一走，
啊，一肘，
자, 초공접전.
这一走，
하지만 딜런
这一肘。
很成熟，他们。
선수도 빼지 않습니다. 초공접전에서 흥분했죠.
我们看到我们的场上裁判Tony Wicks，来自美国，他执裁了很多经典的比赛，像梅威瑟对帕奎奥的比赛啊，
브레이크 선언에는 경기를 좀 일시 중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사르바도어 선수가 복부에 데미지를 많이 입은 게 티가 나는 게 점점 급한 좀 폭이 큰 공격을 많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所以他 来执裁这场比赛也 是比较合适。
이런 거 말이죠. 오, takedown!
哦，这个有点 MMA 的动作 了。
사르바도어 선수는 또 목을 잡고 있고요.
但 是会这个不是综合格斗，所以会 双方都会起来。
순간 MMA가 됐네요, 경기가. 자, 바로 속행합니다. 그렇게 2라운드 끝.
啊，第二局比赛结束。
啊，打得很 激烈，很精 彩。
굉장히 수준 높은 공방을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죠.
这两波都味道非常强硬的对 手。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쁘아까오 선수의 뭐 쿤룬파이트나 K1 경기들을 보시면 물론 진 경기들도 있긴 합니다만 보통 상대방을 압박하고 괴롭히면서 완전 일방적인 경기를 보여주는 게
所以我们的观众是有眼福了，从我们的昆仑决的自由 搏击规则那 么 快节奏 的这种中间不带停歇的，到现在这种拳腿肘膝全部上，有这么充分的 内围动作的这种比赛，
对，
좀 흔한 패턴이었거든요.
大家全部都可以欣赏。
근데 오늘은 물론 네, 말씀드린 대로 좀 아직까지는 유리한
看 这个双方的对攻，
啊，对， 一 个正蹬，迪伦差点
그림을 계속 그리고 있긴 합니다만
典型的拳腿对
飞起来，
평소에 보여주던 그런
攻。
波球的拳砸的比 较深呢。
일방적인 모습은 아니긴 합니다. 딜런 사르바도어가 확실히 세계 챔피언 출신답게 거리 싸움에서 좀 불리하긴 하지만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그림을 만들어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迪伦的拳是不错的，我觉得。
하지만 쁘아까오의 knee kick이나 저런 묵직한 body kick에 대한 대응이 좀 미숙하다기보단 좀 아쉽죠. 딜런 사르바도어가 못하고 있다기보단 쁘아까오가 그만큼 잘하고 있는 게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好，马上 进入 了第三 局比赛。
자, 마지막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观众们如果仔细听的话，现场的音乐是 随着他们这 个局数的变化，是节 奏是越来越快。
자, 페인트에 낚이지 않는 쁘아까오 타이밍 읽고 있습니다. 자, 기호를 좀 올려보죠. 세 번째 라운드에. 자, 3라운드 내내 이렇게 페이스가 높은 경기를 치르면 당연히 정신력적으로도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啊，高扫低。
그만큼 집중력이 좀 많이 요구되는 순간입니다. 자, 사이좋게 knee kick 주고받고요. 자, 또다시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딜런.
波球今天更多的运用了自己的右腿的这种膝法，
对，
자, 고개 숙여주는 쁘아까오.
因为迪伦 是反架，就是左手在后边，正好就是在面对波球的时候，腹部这个空当会 很大。
Arm triangle 그립이 또 나오네요. 자, 수싸움 서로 들어갈랑 말랑 굉장히 치열했죠.
对，特别 是近身的时候，他也频繁使用这个膝法。
对，对，
압박하고 있는 쁘아까오 코너 쪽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嗯，这个波球的腿多重啊！
자, 하지만 펀치
手法，
对，现 在这个迪伦不是特别好打，
콤비네이션을 날려주면서 또 스텝을 밟고 잘 빠져나오는 딜런 살바도어.
对，
레그 kick까지.
迪伦他保持距离， 这个他用这个波球会用腿法，很
자, 헤드 킥으로 보답합니다.
对，
明显，那他的腿更硬。
对啊！
엘보!
一肘砸过去没砸到，
砸这个刚才那个嘴砸到，基本上他趴下了。
啊，一个
哦，这个
아우!
转身肘，
反正手，这个很打中了。
자, 쁘아까오의 카운터 엘보가 들어갔는데, 스피닝 엘보가 들어갔는데, 자, 일단 서 있습니다.
对，打中了， 但是迪伦示意我没事，你再来。
而 且进围的 时候，明显的这个 进围好像波球也有优势，波
딜런 살바도어. 하지만 뒷걸음질 치는 게 데미지가 확실히 있어 보이고요.
对对对，
球的这个膝法明显占有优势，
对，
자, 확실히 세계 챔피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所以迪伦这个不好打，现在。
대단하네요.
像这种 的完全贴身的这种没有空间的这种踢法，是裁判 会 马上会让他分开的。
사실 방금 그 공격으로 수많은 선수들이 이미 쓰러진 적이 있지 않습니까?
嗯，
아, 살짝 로우 블로우 상황이 있었네요. 자, 괜찮다고 하는 쁘아까오. 경기 속행합니다.
对，
啊，又是扫体。
자, 자신의 스피닝 엘보를 노려봤던
好，现在想 转身回一个，
刚才迪伦还了一个转身 肘。
살바도어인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쁘아까오가 knee kick으로 돌려줍니다. 지금 살바도어 선수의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있고 가드가 내려가고 있는,
最后的1 分钟。
好，玩一个，这是气势。
기습 공격.
<laughs> 对。
예, 바디 데미지가 많이 쌓였다는 거거든요.
刚才波球这个动作用的很是后手接后 膝。
다리를 걸어줬지만 예, 잘 방어해냅니다. 경기 속행.
像波球这个层次，估计他已经把各种剑 法拆 解到随心所欲的程度。
자, 코너로 다시 몰아놓고요. 쁘아까오. 그의 showtime이 시작되나요? Knee kick.
啊，看双方的内围较量。
뛰어오릅니다. 야, 근데 확실히 명경기네요. 예, 살바도어 선수가 물론 밀리고 있는 그림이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 언제든지 역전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은 좀 열어두고 있죠.
啊，因为在泰拳内围，如果双手超腋下的话，因为是如果是 MMA 的话，就非常 的好，双手超到腋下。
자, 이번에도 좀 예, 중국 현지 해설도 좀 MMA 같다는 <laughs> 이야기를 했고요.
对，哦，这 个漂亮，这个很像这个中国这 个二踢脚，对，
자, 마지막 3라운드 끝나갑니다.
<laughs> 迪伦 也很兴 奋，小跑一段。
자, 스텝 밟으면서 오른손 스트레이트.
对，而且还真的踢到了。
Knee kick 주고받는 양 선수.
啊，对。
자, 그렇게 경기 끝이 났습니다.
好，比赛结束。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双方打得很好。
늘 압도적인 모습만 보여주던 쁘아까오라 이런 경기가 저도 익숙하지 않은데
我觉得波球 打的似乎更出色一点。
对，波球确 实 是35 岁这样的年龄啊，能把身体 状态保持的这么好，包括竞技 状态，确实也不容易。
경기 내내 뭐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쁘아까오가 복부 위주로 공격을 해주면서 그렇게 경기 운영을 해주면서 압박도 펼치고 상대방 딜런 살바도어 선수가 준비한 이 전략을 마음껏 수행하지 못하도록 굉장히 컨트롤을 잘해주지 않았습니까, 전체적으로.
我看波球的扫腿，啊，教科书般的扫腿啊！哈哈， 迪伦的二踢脚。
하지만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딜런 살바도어 선수도 계속 그림을 만들어내려고 여러 시도를 했고 또 변칙적인 공격이나 무게 실린 공격을 해주면서 역전의 실마리를 계속 찾고 있긴 했습니다. 자, 과연 저지들은, 부심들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本场比赛结果 如下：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쿤룬파이트 70kg급 무에타이 챔피언이 되는 것입니다.
一号裁判，韩国Judge number one ROK 30比29，30-29。
30대 29.
二号裁判来自香港Judge number two Chinese Hong Kong 30-28，30比28。
무승부로 본 심판들이 꽤 있네요. 30대 28.
三号裁判来自伊朗，30比28，Judge number three 伊朗 30-28。
자, 30대 28.
四号裁判中国30比28， Judge number four China 30-28。
이번에도 30대 28.
五号裁 判来自日本30比28，Judge number five Japan 30-28.
야, 근데 27점은 없는 걸 보니까, 예, 딜런 살바도어 선수도 확실히 역전의 가능성이 없던 건 절대 아닙니다.
And this world champion title fight, the winner by 比赛结果，红方胜，the red corner。
자, 만장일치입니다. 네, 전설의 무에타이의 신이라 평가받는 쁘아까오가 만장일치 판정승으로 쿤룬파이트 70kg급 무에타이 챔피언으로 등극합니다.
And Dylan, we know you so well.
자, 살바도어 선수는 좀 납득하지 못하는 분위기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네, 말씀드린 대로 데미지도 쁘아까오가 더 많이 넣어줬고 바디 위주의 공격이 좀 많이 임팩트가 있었죠.
So very good fighter. We know that, my brother. So, next time, world champion. 好，现在让我们有请我们的 搏击宝贝，把冠军 的第一条泰拳世界冠军金腰带呈到我们的擂台 上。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네, 이렇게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고 알찬 격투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波球拳谚上常说拳怕少壮，但是波球用自己的非凡技艺与超人的经验证明了拳不一定怕少壮。今天迪伦他的对手整整比他小了。